권경애 변호사의 재판 불출석으로 학교폭력 소송에서 패소한 고 박주원 양의 어머니가 과거 딸의 영정사진을 들고 졸업식에 참석했다가 홀대받은 사연을 공개했습니다. 박 양은 지난 2015년 고등학교 재학 중 집단 따돌림을 받다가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. 박 양의 어머니는 2018년 해당 학교 졸업식에 검은색 상복을 입은 채 딸의 영정사진을 들고 참석했습니다. 딸의 학교폭력 사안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은 학교 차원의 잘못을 인정하고 딸과 남은 가족들에게 사과를 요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. 하지만 학교 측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. 어머니가 원하시는 게 뭐냐고 묻는가 하면 한 교사는 저건 또 뭐야 라는 말을 뱉었다고 합니다. 겨우 발언 기회를 얻었지만 교장은 안절부절 못하며 마이크를 뺏으려고 했다는데요. 어머니는 자신을 투명인간 취급하던 학교 측과 달리 떠나지 않고 자신의 말을 들어준 졸업생 아이들과 학부모들의 모습을 기억했습니다.